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연천에 있는 농산물 소개 좀 하고 <laughs> 영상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 어, 사과밭이에요. 사과밭. 사과밭인데 연천 사과가 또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연천 사과 소개 좀 시켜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장님이 어디 계신가 찾아봐야 되는데, 와, 근데 이거, 이거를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음. 예.
선별을? <laughs> 또 이쁜 걸 보여주시려고.
다 있어야 되겠네.
<laughs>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사과 엄청 좋네요. 제가 저번에 한번 얻어서 먹어봤잖아요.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이야, 여러분 이게 연천, 연천 꿀 사과입니다. 아, 꿀 사과라고 하면 안 되죠.
아, 부사. 부사 사과라 그러지.
아, 부사.
응.
종류도 여러 가지 심으시는 것 같은데 이게 그럼 지금 수확하는 철이죠?
응, 종류가 후브락스야, 후브락스.
어머니.
응, 지금 수확철이야.
어머니 연천 사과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예, 엄청 맛있어요.
아버지, 그럼 이거 농사를 어머님이랑 두 분이서 지으시는 거예요?
어, 그렇지.
힘드시겠다 이걸. 와, 이거 맛있게 생겼다. 이거 빨간 거.
음.
이야, 이게 수확철이 요즘에 이제 수확할 때죠?
요새가 한창 수확하는 수확철에 이게.
요즘이 가장 맛있을 때인가요?
요새가 제일 맛있죠.
아,
이것도 시기가 있어가지고 너무 늦게 따면은 꿀은 들었는데 빨리 변질이 돼가지고 한 달이 지나면은 그 꿀 들은 자리가 까매져 가지고 못, 못 먹거든.
음,
그런데 이거는 수확 적기가 있어요. 뭐든지 그 아리수 같은 것도 너무 늦게 따면은 허벅거린다든가 그렇지만 단단하게 키워가지고 아리수는 다 팔았고, 이 후브락스인데 부사 종류의 후브락스인데 후브락스가 적기가 요새가 적기이기 때문에 요새 먹으면 좋고, 이게 저장성이 강해가지고 내년 사월까지는 저장이 돼요.
네.
저온 창고에서.
아, 그렇게 오래 보관이 돼요?
응. 평상은 백오십 일 저장이 되는 거고 부사는 육, 육 개월.
예, 부사는 육 개월?
응.
그러면은 지금 사 먹은 거랑 육 개월 후에 저온 창고에 있던 걸 먹는 거랑 어떤 게 맛이 더 좋아요?
맛은 지금 먹는 게 맛이 좋은데 저온 창고에 저장하는 사과는 덜 익은 거, 너무 익은 거는 변질이 돼서 못 쓰니까 약간 익긴 다 익었는데 이제 근소한 차이로 약간 덜 익은 걸 저장을 해야 그때 가서 완전히 숙기가 돼가지고 그때 맛있다고.
예. 아, 네. 네. 네네네.
약간 덜 익은 건 지금은 맛이 없는데 저장한 뒤에는 그게 더 맛있다고. 그리고 우리 밭에는 초생 재배를 하거든.
아, 네.
밭에 항상 풀이 있기 때문에 얘가 질소분을 싹 빨아당겨 가지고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참, 참, 어,
풀들이 질소를 다 빨아먹는다고.
양분이 되고,
이 질소라는 거는 봄에만 필요한 거지, 가, 봄서부터 이제 꾸준히 가을까지 질소가 조금씩은 필요한데 제일 많이 필요할 때가 봄인데 이게 익을 단계에 가서는 질소분이 없어야 맛있는 거야.
연천 사과만의 좀 특별한 맛이 있을까요?
기온의 차가 심하면 심할수록 당도가 더한 거예요. 그래서 서리가 내리면 단맛이 농축돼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아, 한마디로 이제 연천은 그 일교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더, 예, 하고 했는데,
발산이 안 되는 거야. 어. 응, 일교차가 커야 크면 클수록 당도가 더 축적이 되는 거고. 십구 년도에 수원에서 부사 사과 품평회를 했는데, 경기도 어?
네.
품평회를 했는데 거기서 내가 우수상 받았지.
이야, 그만큼 맛있는 사과 아니에요.
그렇죠.
그 가격은 어떻게 되죠, 아버님?
여기 내 흠집이 전혀 없고 깨끗하고 빨갛고 제일 맛있는 걸로 골라가지고 파는 건데, 그건 선물용 오 킬로그램 오만 원이고, 가정용은 저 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 받아.
예. 음.
가정용이라는 거는 이렇게 미세한 흠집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가정용으로 쳐.
아, 요, 요, 요런 흠집? 아, 요런 흠집.
어, 어.
음, 그거는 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
팔만 원이. 어.
자, 여러분, 여기, 요 위에 창에다가 여기 사장님 연락처 띄워 놓을 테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예, 연천 사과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연천 옥산 사과농원 맛있어요.
<laughs> 음에, 오, 김장 다 했네. 으쌰, 으쌰. 잘 봐왔어, 장? 우리 또 채니 엄마가 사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깨끗이 씻어서 사과 맛있게 생겼죠? 닦아줄게.
아, 됐어, 줘봐.
왜?
아,
아, 깨끗이 닦았어. 깨끗이 닦았는데?
알았어. 어. 먹으라고?
먹어봐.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안, 응.
기가 막혀? 이게 당신이 꿀사과 좋아하잖아. 꿀사과의 비밀을 알아냈어.
뭔데?
꿀사과는 겨울에 이제 늦게 수확하는 거래.
음, 응, 응,
늦게 수확해서 먹으면은 그 맛이 나는데 보관이 짧대. 보관 기간이 엄청.
음,
똑같은 사과래.
음.
꿀사과가 뭐 별다른, 음, 그게 아니래.
아, 되게 맛있다.
맛있어? 나도 한 입만.
<laughs>
음, 되게 달다.
어. 이게 들리나 모르겠네.
응?
맛이 전달이 안 되잖아. 달어, 달어, 달어.
어, 엄청 달아. 여러분 꼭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이거는 <laughs> 드셔보셔야지 이 맛을 느낄 수가 있어. 와, 맛 진짜 맛있나 보다.
음,
<laughs> 막 먹네.
맛있다.
어. 자, 여러분, 지금 김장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 저는 영상 찍으러 가야죠. <laughs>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잠수를 할 거예요. 잠수를 해서 아주 큰 물고기를 잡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가시죠. 연천 사과 꼭 드셔보세요. 나 갔다 올게요. 출발! 갔다 올게!
자, 여러분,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물 오늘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완전 초정리 광천수 육각수요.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어제 오늘 진짜 기온이 확 내려가 가지고 지금 기온이 몇 도, 몇 도? 어, 영하 막 사 도, 삼 도 막 그렇게까지 내려갔었거든요. 그래서 수온도 상당히 차가워서 물고기들 움직임이 둔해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서 멋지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곳에는 진짜 물고기들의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보면 놀라실 거예요. 거의 뭐 메다급도 나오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요거, 요거 뜰채, 뜰채도 가져왔어요. 요 뜰채가 있어야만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워낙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제가 원래 맨손잡기를 하는 사람인데 오늘은, 오늘만은 요걸로 가져왔어요. 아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아, 붕어다. 아, 너무 작다. 들어가. <laughs> 세 마리 있었는데 한 마리 나왔네.
와, 향어 진짜 엄청 커요. 한 육 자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야, 요놈 새끼들이 너무 빨라. 눈치가 빨라요. 아직 수온이 더 내려가야지 좀 잡기가 쉬운데, 아, 저거 오늘 꼭 잡고 갈게요. <laughs> 계속 해봐야지 뭐. 어.
와, 쏘가리 크죠? 야, 야, <laughs> 야, 쏘가리 너무 예쁘다. 요건 데리고 갈게요. <laughs> 오랜만에 쏘가리다. 아, 잠깐만, 들어가. 그렇지. 와, 쏘가리 엄청 큰데요?
아, 추워서 못하겠어요, 여러분. 아, 여기서 그만하고 집으로 갈게요. 어, 추워, 추워, 추워. 와, 많이 잡았다. 와, 오. 오, 쏘가리도 사이즈 괜찮고. 내가 더 큰가 보다. 와, 크다. <laughs> 에헴! 에헴! 어우, 다 했어? 덜 익었어?
아직 안 되면 무채까지 다 했지. 다 썰었어.
어, 잘했어. 에헴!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무거워라. 이거 어떡하지? 아이고, 무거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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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흠.
아이고. 쏘가리 몇 마리야?
에헴.
몇 마리야?
꺼내봐.
네 개도 잡았어?
어.
자, 그, 잡지 못하지.
<laughs> 대박이지.
오, 어, 몇 마리? 쏘가리 두 마리?
내 손 봐.
아유.
손 찢어졌어.
언제 먹는다고?
고모, 고모.
고모, 고모님 오실 때 드린다고?
어.
나 오늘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먹고 그때 한 마리만 먹으면 되지.
아니야?
응? 그러니까 너무 많지, 그때 다 먹으려면.
아, 다 드시라 그래. 이거 다.
다 먹지.
아따, 요놈들은 여기 수족관에 넣어줄 거예요. <laughs> 지금 수족관 물이 오래돼가지고 물 빼고 다시 받아야 되거든요. 예, 잠깐만 기다렸다가 물 받고 다시, 예, 킬게요. 자, 여러분, 요놈들 이제 바로 넣어줘 볼게요. 어, 샤, 들어가라. 오, 딱 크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잠수를 해가지고, 예, 쏘가리, 메기 잡아봤습니다. 원래 목표 어종은 아깝게 계속 놓쳤던 향어였거든요. 아, 향어를 잡아야 되는데 향어는 밤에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낮에는 진짜 너무 잡기 힘들어서 안 될 것 같고, 예, 밤에는 잡을만 하거든요. 어, 밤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재밌으셨죠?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